안녕하세요. 플로우 씨엑스팀 강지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프랜차이즈에서 진행되는 신메뉴 개발과 품평 과정을 플로우 프로젝트 하나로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이디어 수집부터 시식 평가, 레시피 검토, 최종 확정까지 여러분 어떻게 업무를 관리하고 계신가요? 그동안은 메일, 메신저, 별도의 회의록 등 여러 툴을 오가며 신제품 개발과 품평을 진행하셨을 텐데요. 물론 이 방식으로 진행해도 좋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레시피나 마케팅 자료가 수정될 때 최신 버전을 팀 전체에 공유하기가 어렵습니다. 둘째, 출시 디데이가 다가와도 전체 일정과 각 업무의 진행 현황을 한눈에 파악하기 힘듭니다. 셋째, 아이디어 도출이나 실행 과정에서 담당자가 명확히 지정되지 않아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집니다. 이로 인해 프로젝트는 지연되고 업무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플로우 프로젝트를 통해 한 곳에서 관리해보세요. 먼저 피드에서는 글, 업무, 할 일, 투표, 일정 등 다섯 가지 게시글 형태를 지원하고 있어 자료 업데이트가 필요할 때 즉시 게시할 수 있고 최신 자료를 팀 전체가 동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간트 차트와 캘린더를 활용하면 프로젝트 전체 일정을 시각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진행 상황과 마감 일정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업무 게시글에서 담당자를 직접 지정하고 업무 상태를 커스텀할 수 있기 때문에 책임 소재가 명확해지고 진행 흐름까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시글이나 댓글에 업로드한 첨부 파일은 프로젝트 파일 탭에 자동으로 저장되어 협업 히스토리 관리와 업무 누락 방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 작성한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하면 좋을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신메뉴 개발 및 품평이라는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생성하였습니다. 이때 프로젝트 구분을 더욱 편하게 하기 위하여 프로젝트 이름에 신제품 이름까지 추가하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생성하게 되면 가장 중요한 첫 단계인 해당 프로젝트의 목표, 목적 등을 게시글로 작성합니다. 이렇게 목표를 게시물 제목 옆 상단 고정하기 기능을 활용하여 고정하면 프로젝트에 접속할 때마다 참여자들이 확인할 수 있어 업무 방향성을 명확하게 공유하고 의사결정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서 신제품 메뉴를 정할 때는 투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구성원들의 각자의 의견을 댓글을 통해서도 남길 수가 있고 투표를 통해 빠르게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투표로 지정된 제품에 대해서 시식회를 준비할 때는 할 일 게시글로 체크리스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재료 확보, 시식회에 필요한 장비 세팅, 평가용 설문지 및 필기구 준비 등의 여러 항목들을 작성하면 누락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각각 할 일을 완료했을 때 그 해당 내용에 대한 퍼센테이지가 표기가 되어 진행 상태를 한눈에 파악하는 데 용이합니다. 시식회 일정은 일정 게시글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날짜, 시간, 장소 등을 등록하고 참석자를 지정하면 모든 구성원이 같은 정보를 공유해 혼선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신제품에 대한 매뉴얼은 업무 게시글로 표준화하면 매뉴얼에 필요한 하위 업무를 생성할 수 있고 각 하위 업무의 담당자와 마감일, 그리고 진행 상태들을 표시해 업무 구조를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출시 이후 고객 반응을 게시글로 공유하여 고객의 만족 포인트와 개선 피드백을 프로젝트 참여자가 모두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설문조사 자료를 게시글이나 댓글로 첨부한다면 추후 히스토리 관리에도 편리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피드 탭 외에도 간트 차트나 캘린더를 이용하면 전체적인 일정을 시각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간트 차트에서는 업무별 시작일과 마감일이 일정 막대 그래프로 정리되어 있으며 오늘 기준으로 어떤 상태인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캘린더에서는 프로젝트에서 작성한 게시글 일정과 마감일이 지정된 업무 게시글을 한 번에 볼 수 있어 일정 통합 관리와 협업 조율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신메뉴 개발과 품평 과정을 플로우 프로젝트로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플로우를 활용하면 최신 자료를 한 곳에서 공유하고 일정과 진행 사항을 가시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담당자를 명확히 지정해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어 앞으로 신제품 출시나 품평을 준비하실 때에는 플로우 프로젝트를 활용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